안녕하세요. 타파웨어 팝콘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던 이제 타파웨어 이제 신제품 이 실리콘백을 이것도 잘 말리시라고 식기 건조기도 같이 출시가 됐거든요. 요즘은 식기세척기 많이들 쓰시니까 좀 막 2단 이렇게 부담스러운 거 말고 좀 간이 건조기식으로 좀 적당한 크기를 찾으시잖아요. 그래서 타파웨어 식기 건조대 역시 똑똑하게 만들어져서 나왔는데요. 얘가 디자인상도 받았대요. 먼저 이렇게 물 빠진 구멍이 있는 곳이 있고요. 이거를 아예 뒤집으면 구멍이 없어서 양면으로 쓰실 수 있어요. 싱크대 바로 옆에서는 이렇게 구멍 있는 곳을 이렇게 놔두시면 되겠지만 어느 곳이라도 이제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떨어진 곳에서 말리실 때는 이렇게 뒤집어서 말리면 이게 살짝 이렇게 기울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 물이 고여서 그냥 이렇게 쏙 따라 버리시면 되세요. 그래서 언제든지 이런 것도 빼서 자리 이동 다 가능하고 이런 돌기들이 있으니까 여기저기 다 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요 접시꽂이도 보면은 이런 타파웨어 큰 도마도 잘 걸리고 그냥 이것저것 그릇도 놔두시고 우리 타파웨어 뚜껑도 이렇게 걸어놓고 아니면은 심지어는 이렇게 물통도 이렇게 잡아서 뒤집어놔도 잘 말리고, 그다음에 우리 용기들도 보면은 널널할 때는 이렇게 하나하나 두면 되는데 자리 없다 이럴 때는 이렇게 하나씩 걸리니까 포개서 이렇게 공간 활용하시면은 되게 좋겠더라고요. 여기 이제 수저통도 같이 있는데 얘도 진짜 이 아무데나 다 꽂히거든요, 이 돌기들. 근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데 얘가 만약에 공간이 없다 이러면은 그냥 여기 가에 이렇게 탁 꽂으시면은 공간 활용에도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이것뿐만이 아니고 이런 틈새를 잘 씻으시라고 타파웨어 요 야무진 솔도 증정해드리는데, 하나는 요 식기 건조기 요런 틈새 사이 좀 씻으시고, 하나는 우리 아까 요런 물통들 여기에 또 유용하게 잘 씻기거든요. 그리고 여기 끝에 이렇게 토끼 귀같이, 토끼 이같이 되어 있는 이 부분은 우리 타파웨어 뚜껑들은 실리콘 패킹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틈새 씻으시면 되게 유용하게 잘 쓰실 거예요. 이게 정가가 79,000원인데 20% 할인에 멤버 추가 10% 할인해서 56,880원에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드디어, 정말 드디어 이 타파웨어 에코 310 물통이 출시가 됐어요. 이거를 정말 다들 오래 기다리셨는데 얘가 진짜 가방에 쏙 넣고 다니기 되게 좋은 사이즈라서 뭐 아가들부터 어르신들까지 진짜 두루두루 찾는 그런 사이즈인데요. 뭐 타파웨어 물통 하면 이런 시그니처잖아요. 이게 허리 딱 잘록하게 들어간 이 물통. 정말 누구나 아시고 탐내는 이 예쁜 물통인데 이게 가장 사랑받았던 예쁜 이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됐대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봄에 나가서 물 마실 때도 이 예쁜 타파 물통으로 물 마시면서 한 번이라도 좀 더 웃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3개 정가가 36,000원인데 20% 할인에 멤버 추가 10% 할인해서 25,920원이에요. 근데 뭐 나는 3개까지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낱개 구매도 가능하세요. 요 딸딸한 타파 제품들 유용하게 사용하시고 저는 다음 제품들로 찾아뵐게요. 팝콘 팀장한테 연락 주시고요. 늘 감사합니다.